안녕하십니까. 아미넥스 건강TV입니다. 치료가 그렇게 어렵다는 당뇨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당뇨 초기 진단을 받게 되면 이미 췌장 기능의 90%가량이 망가진 상태이고 당뇨가 있으면 치매 걸릴 확률이 약 400% 높아지며 당뇨 망막병증, 손, 발가락 절단 등 많은 합병증이 생기면서 방치하면 큰 고생을 하게 됩니다. 당뇨로 고생하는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 건국 이래 한국인으로는 가장 많은 바이오 제약 분야 미국 특허 기록 보유자인 대릭김 박사님이 만든 아미넥스, 알파실, 오큐실 등 여러 제품 중에서 당뇨에 좋은 제품은 없는지 문의해 오기도 합니다. 오늘은 대릭김 박사님의 당뇨 잡는 법과 알파실에 대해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요약하자면 당뇨를 가장 빨리 잡으려면 적게 자주 먹는 소식 다식, 해가 진 다음에는 단 음식 단 과일 안 먹기, 심호흡 운동하면 걷기 운동과 더불어 박사님이 개발한 항암, 항염, 면역력 증강, 간 해독 등 4대 효능의 알파실과 더불어 세미나 내용에는 나오지 않지만 비타민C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참고로 이번 대릭김 박사님 동영상은 지난 2013년 여름 뉴욕에서 열린 치매 세미나 내용 중 질의응답 시간에 나온 것입니다. 그럼 대릭김 박사님의 말씀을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당뇨에도 도움이 되는 거.
당뇨에 도움되는 거는 다른 게 있습니다. 당뇨 얘기하려면 또 2시간이 가야 되는데 간단하게 얘기 드릴게요. 당뇨가 일어나는 원인은 우리가 음식물을 정확한 시간에 올바르게 섭취를 하지 못해가지고 췌장이 overwork를 하던 게 이제는 overwork 하기 싫어 너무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give up을 해가지고 일어나는 게 당뇨예요. 그래서 식생활을 바꾸면서 소식 다식을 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금요일날 가르쳐주신 호흡운동 있죠? 그거 하십시오. 소식 다식 하시면서 호흡운동 하시고 해 떨어지면 과일 먹는 거 철저하게 막으시고 탄수화물 줄이시면서 야채 많이 먹으시면서 그렇게 하면서 회복하셔야지 돼. 차근차근히 올라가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병원에 가서 진단했을 때 당뇨기가 있습니다 하면은 뭐라 그랬죠? 90%에서 95%의 췌장은 작동을 멈춘 상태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회복하려면은 운동 많이 하시고 운동하셔야지 됩니다. 첫째가 호흡하시고 그 다음에 소식 다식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하나 더 해야 될 게 췌장의 세포를 회복시키는 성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지금 다른 제품이에요.
근데 치매가 걸릴 400, 예, 그게 있다고 그러셨어요.
치매와는 400%. 예. 예, 그러니까 치매가, 오케이. 당뇨 계신 분들은 이렇게 계몽시키는 건데, 당뇨 가지고 계신 분들은 치매에 대해서도 경각심을 가지고 준비를 하시라. 빨리 손을 쓰시라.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뇨도 같이 다스려야 되겠죠, 당연히. 그게 원인이니까. 그러면은 아닙니다. 병원에서 먹는 약은 하루아침 끊으면 큰일 나요. 후유증이 오기 때문에. 근데 서서히 줄이실 수는 있어요. 근데 줄이시면서 해야 될 게 소식 다식하면서 몸을 다스리는 거예요. 그거 차근차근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는데 그 시간이 또 많이 요하니까. 그런데 지금 쉽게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거는 호흡하시면서 걷는 거 첫째, 그 다음에 소식 다식, 그 다음에 해 떨어지면은 과일 안 먹고 탄수화물 많이 있는 거 안 드시는 거, 그거만 철저히 하시면서 하시면은 회복이 들어갑니다. 당뇨라는 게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20년, 30년, 40년 학대를 했기 때문에, 혹사를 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니까 이게 올라가야 돼요. 도움을 드리는 건 있습니다. 알파실이라 그래가지고 염증약이 있어요. 뭐 같이 먹으면 혜택은 있죠. 충분히 혜택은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당뇨약은 줄이셔야지 돼요. 당뇨약을 오래 드시다 보면 결국은 인슐린 맞다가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세요. 그거는 정해진 이치입니다. 근데 시킨 대로 하시잖아요? 그러면 인슐린 맞던 사람이 안 맞는 사람을 제가 알아요. 약 먹던 거를 반 이상 줄인 분도 알고, 당뇨약을 아예 끊으신 분들도 알고. 근데 이제 의사한테는 못 가서 그 얘기 못 하죠. 어휴, 약 잘 드시는 것 같네요. 계속 드십시오. 어휴, 정상입니다. 아유, 이렇게 하는데 약은 싸놓죠. 그럼 이제 처방 안 받고, 아니, 처방은 받아 이제 약은 안 사고 이렇게 하죠. 그러면 여러 분 계세요. 네, 충분히 다스릴 수 있습니다. 당뇨.